여러분 안녕하세요. 작가 고정욱의 고정욱티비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에게 인문학 필사 수업 가지고 왔습니다. 필사 잘하고 있나요? 요즘 학생들 이거 쓰는 거 싫어하는데 이 기회에 좀 써보세요. 쓰다 보면요 이게 재밌어요. 게임보다도. 왜? 쓰면 남잖아. 남는 걸 다 갖고 있으면 엄마 아빠한테도 한번 보여주고, 엄마 나 이런 좋은 걸 썼어요. 그럼 엄마 아빠가 얼마나 대견해 하겠어요. 자, 오늘은 음, 드디어 나왔습니다. 노자님의 말씀, 노자의 유명한 책 도덕경에 있는 말씀, 헛된 욕심을 버리자. 요걸 한번 제가 낭송을 할 테니까 준비! 펜을 준비하고 받아쓸 준비하세요. 까치발을 딛고서는 오래 서 있지 못한다. 큰 걸음으로 걷는 사람은 오래 걷지 못한다. 자신을 드러내려는 사람은 눈에 띄지 않는다. 자기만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은 인정받지 못한다. 자신을 자랑하는 사람은 그 공이 무너진다. 자신을 아끼는 사람은 오래 갈 수 없다. 이러한 것들은 도에 있어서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것이기 때문에 누구나 싫어한다. 그러므로 도를 깨우친 사람은 그따위 것에 신경 쓰지 않는다. 크, 멋있습니다. 야, 우리 인간들은 <clears throat> 욕심이 많죠. 욕심이. 속된 욕심이 너무나 많아요. 뭐 돈을 좀 벌고 싶고 좋은 집에 살고 싶고 뭐 좋은 차 타고 싶고 하는데 이게 다 도를 깨우친 사람이 볼 때 그거는 정말 한심한 짓이에요. 그따위에 신경 안 쓴다는 거죠. 까치발 딱 짚으면 키가 커 보이죠. 하지만 언제까지 크게 하고 다닐 수 있겠어요. 잠깐 섰다가 다시 내려가야 돼. 그러니까 까치발 쓴 키가 자기의 키가 아니야. 큰 걸음으로 팍팍 걷는 사람, 오, 굉장히 빨리 걷고 멀리 갈 것 같지만 가랑이가 찢어져요. 자기 주제가 아닌 거야. 자기 다리 길이에 맞게 가야 돼. 숏다리는 짧게 가야 돼. 롱다리는 길게 갈 수 있지만. 그 다음에 자기만 옳다고 주장하는 사람, 이런 사람 너무나 많아요. 요즘 우리나라에 막 정치인들 봐봐. 그냥 막 상대방을 죽일 놈이야. 그렇지 않잖아요. 서로 생각이 다를 뿐이고. 그리고 또 자신을 자랑하는 사람은 공이 무너진다. 연예인들 중에 자기가 뭐 잘났다고 폼 잡다가 가끔 누가 폭로하고 터트리면 그냥 무너지잖아요. 자신을 아끼는 사람은 오래 갈 수 없다. 몸 조심하고 아끼면서 아무것도 안 하면 사람들이 누가 그 사람하고 친하겠어요.
저는 도라는 게 뭐냐 저도 항상 고민하는데요. 도라는 건 결국 인간의 본래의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요. 보잘것없는 존재였고 그냥 이 세상에 왔다가 자기의 맡은 바 소명을 다하면 떠나야 되는 존재일 뿐인데 어리석은 짓들을 많이 한 거예요. 노자가 오래전 사람인데도 그때도 이런 인간들이 많았나 봐요. 중국에. 속된 욕심, 속된 욕망 이런 행위가 도에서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를 해쳐요. 원래 내 모습을 해치는 거예요. 내 원래 내 모습은 편안하게 겸손하게 나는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갈 것인가를 추구해야 되는데 그 갈 길은 잊어버리고 좌우를 둘러보면서 쓸데없는 거에 빠져 지내는 거죠. 우리가 그래서는 안 돼요. 인위적으로 애쓴다고 되는 건 없습니다. 때가 되면 이루어지는 거고 세상이 허락하면 나에게도 기회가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때까지 내가 할 일은 준비하고 실력을 쌓고 차분히 나의 본령을 위해 노력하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절제하고 자기의 정말 갈 길이 어딘가, 자기의 도는 무엇인가를 음, 지금부터 생각을 하다 보면 도를 깨우칠 수 있게 되고 이 세상에 유용한 사람, 쓸모있는 사람, 제, 제 표현에 의하면 소명을 발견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것만이 우리가 한번 왔다 가는 삶을 보람있게 만드는 길이라고 저는 믿고 이러한 책을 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렇게 백지가 있죠. 요, 요쪽에 있는 걸 여기로 옮겨 쓰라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은 굳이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따 자막이 나올 테니까 자막에 있는 거 한번 옮겨 쓰면은 여러분 종이에다가 마음의 수양도 되고, 이 강의를 제가 계속 할 테니까 책은 뭐 가격이 만 사천팔백 원이에요. 비싸긴 한데 안 사도 됩니다. <laughs> 요거 쓰면서 하나하나 제 강의 들으면은 책 한 권 번 거나 마찬가지고요. 이 필사가 다 끝나면 아마 여러분들은 정신적으로 성숙해 있는 사람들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의 고정욱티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